안녕하세요. MHN 스포츠입니다. 대한축구협회가 정몽규 회장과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빠진 채 임원회의를 진행해 속 빈 강정에 가까운 요식행위를 한 것 아니냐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십삼 일 오전 협회 소회의실에서 비공개 임원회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김정배 상근부 회장을 비롯한 협회 임원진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열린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돼 관련 내용에 대한 별도의 브리핑은 없었습니다. 다만 협회는 카타르 아시안컵에 대한 리뷰를 시작으로 대회의 전반적인 사안에 대해 자유토론 방식으로 진행됐다며 이번 주 내로 전력강화위원회가 있을 것이다. 최종적인 결정사항은 조속히 발표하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 대표팀은 지난 칠 일 아시안컵 준 결승에서 요르단의 영 대 이로 패해 육십사 년 만에 우승 도전이 무산됐습니다. 특히 손흥민과 이강인, 황희찬 등 역대급 멤버라는 평가를 받은 선수진을 꾸리고도 요르단을 상대로 유효 슈팅 한 개도 기록하지 못한 채 무기력한 모습으로 패하면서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을 요구하는 여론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아시안컵 우승을 공언했던 클린스만 감독은 팔 일 귀국 당시 아시안컵 분석과 보완을 약속했지만 이틀 만인 십 일 미국으로 출국하면서 비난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협회는 전력강화위원회 소집을 통해 대회 분석과 대표팀 운영 전반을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으나 현장 총지휘관이었던 클린스만 감독의 불참이 유력해 보입니다. 또한 클린스만 감독 거취 여부를 두고 논의될 전망이지만 협회 총책임자인 정몽규 회장이 최종 판단을 내릴 것으로 예상돼 클린스만 감독 선임 책임론 중심에 서 있는 정 회장이 객관적인 결정을 내릴지 의문이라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가운데 협회의 최종 결정에 축구 팬들은 물론 국민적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상 MHN 스포츠였습니다.